어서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여러분의 자동차 전문 채널 Auto tech engineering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2026 르노코리아 SM6 E-Tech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세단이 아닙니다. 프랑스의 감성과 한국의 기술이 완벽하게 융합된 혁신적인 모델로 르노의 새로운 시대를 상징하는 차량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SM6 E-Tech는 한눈에 보아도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새로운 전면부는 빛나는 르노 로고와 매끄러운 라디에이터 그릴, 그리고 차체를 따라 이어지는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쿠페형 roofline과 공기역학적인 실루엣은 마치 유럽의 프리미엄 그란투리스모를 연상시키죠. 후면에는 새로운 full wide light bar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SM6 E-Tech는 조용한 자신감을 표현하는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한눈에 강한 존재감을 느낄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대시보드부터 도어 패널까지 부드러운 가죽과 고급 소재로 마감되어 있으며 12, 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3인치 중앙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자연스럽게 이어져 있습니다. 새로운 오페너 링크 시스템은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모티브 기반으로 구글맵, 어시스턴트, 플레이스토어를 직접 사용할 수 있어 스마트폰처럼 빠르고 직관적입니다. Ambient light는 주행 모드에 따라 색이 변하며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실내를 콘서트홀처럼 만들어줍니다. 무선 충전, floating center console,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모든 디테일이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powertrain을 살펴볼까요? 2026 SM6 E-Tech는 하이브리드와 순수전기 모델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1, 3리터 터보 엔진과 두 개의 전기모터가 결합된 시스템으로 smart multimode 자동 변속기와 함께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순수전기 모델은 배터리를 탑재하여 1회 충전으로 최대 500km 주행이 가능하며 급속 충전을 이용하면 30분 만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주행감은 르노가 자랑하는 정교함 그 자체입니다. 정확한 스티어링, 조용하고 안정적인 서스펜션, 그리고 상황에 맞게 반응하는 드라이브 모드, 에코, 컴포트, 스포츠, 마이센스 등 다양한 모드로 운전자의 스타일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포츠 모드에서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강력한 출력을 발휘해 가속감이 인상적입니다. 르노는 실내 정숙성을 위해 active noise canceling 기술을 적용했고 고속 주행에서도 실내는 매우 조용하고 안정적입니다. 안전 장비 또한 최고 수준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자동 제동, 사각지대 경고, 360도 카메라 등 반자율 주행 수준의 첨단 기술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의 피로를 줄이고 매 순간 안전을 지켜주는 시스템이죠. 르노코리아는 이 SM6 E-Tech를 통해 한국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감성과 한국의 세밀한 기술이 만난 결과 2026 SM6 E-Tech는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미래형 프리미엄 모빌리티의 완벽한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살펴본 것처럼 이 차는 디자인, 기술, 감성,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조화를 이뤘습니다. 만약 당신이 혁신과 품격, 그리고 전동화의 미래를 동시에 느끼고 싶다면 2026 르노코리아 SM6 E-Tech는 꼭 경험해야 할 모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uto tech engineering이었습니다. 자동차 대한민국.